10월 1일 토요일 하나님께서 이 시간 주시는 말씀은 창세기 30장 1절에서 13절 말씀입니다. 창세기 30장 1절에서 13절 말씀. 라헬이 자기가 야곱에게서 아들을 낳지 못함을 보고 그의 언니를 시기하여 야곱에게 이르되 내게 자식을 낳게 하라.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죽겠노라. 야곱이 라헬에게 성을 내어 이르되 그대를 임신하지 못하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겠느냐. 라헬이 이르되 네 여종 빌하에게로 들어가라. 그가 아들을 낳아 네 무릎에 두리니 그러면 나도 그로 말미암아 자식을 얻겠노라 하고 그의 시녀 빌하를 남편에게 아내로 주매 야곱이 그에게로 들어갔더니 빌하가 임신하여 야곱에게 아들을 낳은지라. 라헬이 이르되 하나님이 내 억울함을 푸시려고 내 호소를 들으사 내게 아들을 주셨다 하고 이로 말미암아 그의 이름을 단이라 하였으며 라헬의 시녀 빌하가 다시 임신하여 둘째 아들을 야곱에게 낳으매 라헬이 이르되 내가 언니와 크게 경쟁하여 이겼다 하고 그 이름을 납달리라 하였더라. 레아가 자기의 출산이 멈춤을 보고 그의 시녀 실바를 데려다가 야곱에게 주어 아내로 삼게 하였더니 레아의 시녀 실바가 야곱에게서 아들을 낳으매 레아가 이르되 복되도다 하고 그의 이름을 갓이라 하였으며 레아의 시녀 실바가 둘째 아들을 야곱에게 낳으매 레아가 이르되 기쁘도다. 모든 딸들이 나를 기쁜 자라 하리로다 하고 그의 이름을 아셀이라 하였더라. 아멘. 자, 앞서서 이제 29장에서 우리는 그 정말 뜨겁고 깊은 연애 끝에 오랜 시간 동안 고생을 한 끝에 결혼을 한, 그리고 그 결혼하는 그 과정과 그 이후에 크고 작은 그 사건들, 사고들이 있었죠. 이제 삼촌이 주도한 사기 결혼, 그리고 오늘 본문까지 계속되는 출산 경쟁이 바로 그와 같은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이런 출산 경쟁으로 인해서 12명의 출생이 또 이 본문과 앞서서 계속 이어서 연속적으로 기록되어 있고, 또 11명의 아들, 1명의 딸, 그리고 그 아들들의 이름의 의미까지 이제 자세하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자녀 출생의 그 과정을 다섯 부분으로 나누어 볼 수 있는데요. 첫 번째 부분은 29장에서 31절에서 35절 레아를 통해 얻은 아들들, 자녀들, 그리고 둘째 부분이 오늘 본문 말씀 1절부터 8절, 이제 라헬의 여종인 빌하를 통해 얻은 자녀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9절에서 오늘 본문의 이제 13절까지가 셋째 부분인 레아의 여종인 이 실바를 통해 얻은 자녀들이 기록되어져 있고, 그리고 다시 이제 레아가 자녀를 출생하게 돼서 14절부터 21절까지 이제, 그리고 다섯째 부분은 이제 라헬도 이제 드디어 출생을 하게 되는 22절부터 24절까지 이렇게 다섯 부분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자녀가 출생하게 된 뭐 동기나 과정이나 그리고 이름을 짓고 의미를 설명하는 순으로 기록이 되어 있는 게 오늘 본문과 계속되는 말씀들의 내용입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앞서서 이제 31절 말씀을 우리가 29장 31절 말씀을 보시면 여기에 레아가 이 31절 말씀을 봐야 하는 이유가 지금 이 계속되는 이 황당한 사건에 대한 연유, 이유들이 이제 함축되어 있습니다. 31절 말씀을 보면 여호와께서 레아가 사랑받지 못함을 보시고, 레아가 누구의 아내예요? 야곱의 아내죠. 그런데 레아가 사랑을 받지 못한다고 합니다. 근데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삼촌에게 사기 결혼을 당해서 레아가 들어간 거예요. 레아도 어떻게 보면 피해자죠. 그냥 아빠가 시킨 대로 들어갔을 뿐인데 지금 그 야곱의 미움까지도 받게 된, 여기서 사랑받지 못함이란 이 단어가 이 원어적인 의미로는 미움을 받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다시 말하면 사랑받지 못한 것도 억울한데 그 미움까지도 그 삼촌 자신의 아버지 때문에 받게 되는 상황이 됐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레아가 사랑받지 못하고 미움받고 하니까 하나님이 레아의 태를 열어서 출생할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셨다는 것입니다. 참 자비로우신 하나님, 참 섬세하신 하나님 아니십니까? 어찌되었든 인간들이 자신의 욕망에 의해서, 야곱도 그랬고, 야곱도 이제 자신의 어떤 열정과 사랑 때문에 라헬을 선택했고, 또 삼촌도 그 욕심과, 삼촌의 욕심이죠. 자녀를 빨리빨리 보내서 좀 결혼 어떻게 정리를 하려는 생각으로 인간들의 잘못 때문에 서로가 서로를 힘들게 하고 고통받게 하고, 하나님은 그 과정을 다 알고 계시다. 31절의 말씀에 우리가 보면 그 과정을 알고 계시다. 그래서 태의 문을 여셨다. 여러분들이 받은 축복과 은혜는요, 하나님이 여러분의 상황과 형편을 아시고요, 열어주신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냥 내가 실력이 좋고 내가 운이 좋아서가 아니에요. 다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하심을 베푸셨기 때문에 이것이 가능한 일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떻게 되어지는 것이죠?
31절 하반절에 보면 라헬은 자녀가 없었더라. 참 이게 사람마다 참 사연이 있어요. 사람들마다 레아는 레아의 사연이 있고요. 라헬은 라헬의 사연이 있습니다. 비록 야곱에게, 남편에게 사랑을 받고 있는데 이 여성으로서 이 고대 시대에는 더했잖아요. 그 출산이 그 여성에게 가진 의미가 엄청 컸다라는 거 아시잖아요. 그죠? 고대 시대 때는 더하죠. 그런데 여인으로서 자녀를 낳지 못한다? 여성으로서의 어떤 그런 수치심, 그리고 그런 본인의 수치심과 주변의 시선에 대한, 그리고 언니에 대한 그런 불편한 마음, 또 언니가 막 출산을 막 하는 것에 대한 그런 시기심과 분노와 또 자기 수치심, 이 복잡한 감정들이 얽혀져서 지금 오늘 본문 말씀이 계속되는 1절부터 계속되는 이 출산 경쟁이 그 모든 인간 야곱과 삼촌 자신의 아버지와 그리고 그 레아와 라헬 이 사람들의 모든 그 상처와 아픔과 분노와 증오와 사랑과 이 감정들이 얽혀져서 이런 말도 안 되는 상황들이, 근데 참 이 <laughs> 말도 안 되는 상황을 통해서 하나님은 그 야곱을 하여금 자녀들을 많게 해주시잖아요. 그렇죠? 그로 인해서 또 이 12지파 이 야곱의 자녀들을 통해 엄청난 또 후손들을 그 뿌리가 되게 하는, 참 하나님은요 그 모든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고요, 하나님의 방법을 이루시고요, 참 인간이 참 연약한 모습을 보이는 그 과정 자체도 이용하시는 우리는 하나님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자, 우리 본문 말씀 계속해서 보시면 이로 인해 그래서 하나님이 첫째 아들 그리고 둘째 막 그 이름들을 보면 보라 아들이다. <laughs> 자, 봐라 내가 사랑받지 못하지만 나 여자로서 출생 이렇게 잘한다. 막 시몬 낳을 때도 그랬고, 레위 이제 내가 남편과 연합하리라. 울부짖음. 참 얼마나 그 간절함으로 해집니까? 그러니까 그 꼴을 보고 있는 상황 속에 이제 오늘 본문 말씀 1절 <laughs> 라헬이 야곱에게서 아들을 낳지 못함을 보고 자기가 이제 막 화가 나는 거예요. 언니가 앞서서 막 그러고 있으니까 얼마나 속에서 열불이 나겠어요. 막 그러니까 남편을 괴롭히니까 야곱도 그 틈바구니에서 눈치 보고 막 이러다가 성질이 나가지고, 야, 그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인데 왜 나한테. 여러분, 생명을 주관하시는 일은 하나님이십니다. 참 결혼 안 하신 분들도 많이 영상 속에 계시겠지, 미혼 분들도 계시겠지만, 이게 그 결혼 이후에 특히나 자녀를 가지게 되면요, 보통 평범 노멀, 이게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몰라요. 그냥 팔다리 다 있고 손가락 다 있고 정상적으로 사람의 구실을 할 수 있다? 이 자녀의 출생, 결혼 이후에는 이 모든 것이 얼마나 큰 하나님의 축복이라는 것. 임신하는 과정, 그 과정 중에 아이가 출생할 때, 낳아서도, 그리고 자라나서도 막 이 과정이요, 정말 정말 쉽지 않습니다. 저도 첫째가 있었는데 첫째가 선천성 심장기형을 가진 아기였어요. 그래서 참 그 과정들 자체가 출생과 양육과 이런 과정들이 이 야곱의 가정 안에서도 참 어마어마한 참 일들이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내가 죽어버리겠다. <laughs> 얼마나 이 그 복잡한 감정, 또 자신의 수치심, 이 상황 속에 그 얼마나 속상하고 힘들면 고통스러우면 이런 이야기를 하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이런 그 아이를 낳는 것도 이 보통적인 평범한 일인데도 얼마나 큰 축복인 것인데요. 그리고 참 이게 자녀를 못 갖는다라는 것은 참 얼마나 고통스럽고, 저 이제 사역을 오래 하다 보니까 이제 그런 고민을 가진 가정들을 대할 때, 그리고 제가 그 전에 예전에 사역했던 교회에서 결혼하시고 한 7년 동안 자녀가 없었던 목사님이 계셨어요. 지금 이제 그 아들, 딸 낳아서 남매를 잘 출산해가지고 막 잘 사시는 우리 친한 목사님이 계시는데, 참 얼마나 이게 그 7년 동안 힘들었는지 그 얘기를 들으면 별의별 시도들, 막 시험관 자녀부터 뭐 얼마나 고통스러워했는지, 그 과정이 되게 힘들대요. 어마어마 비용도 많이 들고요. 목사님 가정이니 얼마나 더 힘드셨겠어요. 그 없는 살림에. 그런데도 안 되니까 참 얼마나 고민을 하고, 그런 마음, 그런 상황 가운데 이제 빌하가 오늘 본 말씀에 이제 출생을 해요. 그래서 빌하가 나온 그 첫째 아들, 그게 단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나의 억울함과 그 호소를 들으시고 막, 자, 하나님 얼마나 바쁘셨을지 생각해보세요. 레아 위로해줘야 돼. 라헬 위로해줘야 돼. 참 하나님도 중간에서, 야곱도 힘들었겠지만 하나님도 얼마나 중간에서 힘드셨을지. 둘째 납달리 나왔어요. 이름이 씨름, 겨루기. 내가 언니와 경쟁에서 이겼다. 막 이런. 참, 그 언니는 언니대로, 라헬은 라헬대로 난리가 나고, 9절부터 이제 시작되는 것은 이제 실바를 통해 얻은 자녀들이라고 또 말씀드렸죠. 이제 드디어 이제 또, 야, 이제 그 실바를 통해 얻은 자녀들은 또 뭡니까? 레아가 이제, 야, 너만 빌하를 통해 자녀를 얻는데 나도 여종 있어! <laughs> 이러면서 또 레아도 또 실바를 집어넣어가지고 또 자녀를 해서 결국은 이제 그 엄청나게 출산에 대한 경쟁이 붙은 거예요. 경쟁이 붙은. 이게 어떻게 보면 하나님 편에서는 <laughs> 그래, 잘 낳는다, 잘 낳는다. 너희들 통해 이제 더 자손이 풍성해져라. 참 이렇게 해서 하나님께서 이제 레아가 이제 또 그 실바를 통해 이제 얻은 자녀, 이제 갓, 행운이란 뜻이죠. 그래서 이것을 이름을 지으면서 복되도다라는 의미를 짓습니다. 자, 레아가 얼마나 레아도 경쟁을 하는데, 그리고 또 이제 또 낳아요. <laughs> 실바가 또 다시 낳았는데 아셀이라고 오늘 9절 말씀 거기에 이제 아셀이라고 또 말씀을 13절에 되어 있죠. 행복이라는 뜻입니다. 행복, 행복. 자, 이제 13절 하반절 말씀해 보십시오. 보면 나를 기쁜 자라 하리로다. 잘 되었다고 말이야. 세상 여인들이 나를 부러워할 것이다. 참, 얼마나 레아가 남편 사랑 못 받는 여인으로서 참 이런 고통을 받고 눈물로써 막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자, 여러분 이 본문 말씀을 읽으시면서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하나, 참 인간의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사는 말씀을 정리하면 참 복잡한 감정과 복잡한 사건 사고들, 그리고 인간의 욕심, 그리고 또 선한 의지. 그런데요, 하나님은 이 모든 것을 하나님의 선으로 바꾸어 주셨다는 것입니다. 레아와 라헬도요, 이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께 의지하는 훈련을 했고요. 하나님께서 생명의 주관자시라는 것을 라헬은 더 느끼게 됐고, 레아는 계속 하나님께 구하면서 그 자녀를 얻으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그녀의 마음을 위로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에게 여러분들의 마음을 시기심 갖게 하고 힘들게 하고 미워하게 하고 그 모든 감정들, 부정적인 감정들이죠. 그러나 내가 늘 그런 감정에 사로잡혀 있다고 해서 너무 죄책감에 빠지지 마십시오. 그러나 권장할 일은 아닙니다. 그 부정적인 감정 다 내려놓고 사랑하며 살고 이해하며 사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에요. 그러나 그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는 훈련의 과정으로 삼으셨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 과정 자체를 야곱의 축복으로 하나님께서 야곱의 자녀들을 풍성케 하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또 이후에도 또 스펙타클한 일들이 벌어지지만 하나님은요, 우리의 인생 가운데 모든 것을 선으로 또 우리를 위로하시고 여러분들에게 주어진 모든 은혜와 삶의 자리들은 우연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과 돌봄과 하나님의 역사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그러나 우리가 해야 할 것은요, 이 라헬과 레아가 했던 것처럼 끊임없이 하나님을 구하고 끊임없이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끊임없이 하나님 편에 서기를 기도하고 끊임없이 하나님께 나아가고 그리고 하나님께 나의 모습을 드러내는 우리 행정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너무나 세상사 복잡하고 힘들고 어렵고 고통스러운 일들로 가득합니다. 그러나 결국은 우리를 돌보셨고 우리를 위로하셨고 우리를 만지셨고 우리를 치료하셨고 그리고 우리를 회복시키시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보면서 우리 인생도 그렇게 해주시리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오늘 하루 또 실패하고 쓰러지지만 다시 일어날 수 있는, 다시 하나님을 소망할 수 있는 믿음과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하루하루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가운데 살아가는 내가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리오며 우리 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